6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구심력과 관성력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하고 중력장 내 운동, 이 세 개에 대해서 좀 알고 있어야 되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보면 이렇게 복합적으로 나와 있으면 일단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올라가는데, 일단 두 번째 난이도가 올라가는 게 전부 다 주어진 문자로 표현해라고 하는 건데, 일단은 주어진 문자로 표현하라는 것은 위에 이렇게 주어진 정보에서 나온 내용을 전부 다 표현하면 됩니다. 일단은 먼저 문제에 대해서 보면, 일단 문제 그림에 대해서 좀 잘 안 보이지만 그 위에 있는 텍스트를 통해서 이해하면 되고, 일단은 구심가속도, 여기 있는 구심가속도의 크기가 이거다라고 하는 건 실제로는 V 가르쳐 주는 거하고 똑같고, 일단은 여기에서 question이기 때문에 걸린 시간과 그 다음에 가속도의 크기, 이게 이제 차례대로 구하라는 문제인데, 일단 먼저 구해보면 이게 이제 알면 좀 쉬운데, 구심 가속도의 크기니까 우리는 구심력에 대해서 생각하면 여기에서 돌고 있을 때 구심력은 RMV 제곱은 이 구심 가속도니까 질량 곱하기 구심 가속도 그대로 적으면 됩니다. 이때 이거를 처음 보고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뭐 하면 MM 날라가고 RR 날라가기 때문에 루트를 풀면 V는 4H에 3G에 루트가 이렇게 풀리게 됩니다. 그때 여기에서 H만큼 해서 L만큼 떨어지기 때문에 뭐 1번으로 걸린 시간에 대해서 생각한다면 우리는 여기 위로 올라가고 있는 물체에서 아래에 관성력 여기에서는 뭐 G 플러스 A를 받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일단은 등속 X축 방향으로, 이거는 중력장 내 운동에 대해서 생각하면 X축 방향으로 VT, 여기는 V 그래서 시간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L만큼 가게 되면 여기에서 보통 시간은 벌써 다 구할 수 있습니다. 시간은 3G에 4H의 루트 이렇게 되겠죠. 그런데 이제 여기에 있는 이거를 원래 구해야 되는 상태는 관성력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H만큼 내려올 때 우리가 2분의 1 G의 T제곱, 이게 자유낙하하는 거하고 똑같지만 실제로 이렇게 관성력이 들어가 있으면 G 플러스 A가 되겠죠. 그때 이거를 T로 풀면 G 플러스 A의 2H의 루트 이렇게 됩니다. 일단 이 두 개를 뭐 비교하면 바로 A에 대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가속도 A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위에 있는 거 뭐 한번 적어볼까요?
이렇게 이렇게 날리면 루트 2가 이렇게 나오겠죠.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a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제곱해서 쓰면 상관없습니다. 그러면 g 플러스 a분의 1은 3g의 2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여기 있는 건 2g 더하기 다 전개하겠습니다. 3g가 되고 a는 2분의 1g. 그래서 답은 2분의 1g 이렇게 해서 쓰게 되면 됩니다. 그래서 뭐 보기에 뭐 1번의 답은 여기 있는 1 여기까지 쓰면 되고 2번은 이렇게 적게 됩니다. 뭐 여기에서는 좀 복합적으로 나와 있어서 처음에 어떻게 전개하는지가 좀 힘들 겁니다. 첫 시험에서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일단은 수식, 문자나 이런 걸 주어진 문자 이런 거 표현할 때 좀 어려움이 있지만 기본에 충실해서 하면 각각 typical한 거를 계속해서 적용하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 겁니다.